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마지막 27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고 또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능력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세의 찬양은 백성들의 찬양으로 이어졌고 또 미리암과 여인들의 찬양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 광야 길로 들어섭니다. 3일 정도 걸었을 때 물을 얻지 못하여서 심하게 그들은 갈증을 느꼈습니다. 3일 후에 그들은 마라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했는데 거기에서 물을 발견해요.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으니까 얼마나 그 물을 보고 반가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물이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그때 백성들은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불평을 합니다. 놀라운 구원의 감격, 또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감동은 3일 이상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과 능력을 경험했지만 삶에서 만나는 갈증과 그리고 쓴물 앞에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자, 이 원망은 지금 지도자 모세를 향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한 나무를 지정하셔서 그 나무를 물에 던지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순종으로 인해서 물이 달게 됩니다. 그 나무의 어떤 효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하나님은 법도를 제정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험하십니다. 시험의 목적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에 대한 검증이고 또 그 시험을 통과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신명기 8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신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거룩한 백성들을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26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참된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그들은 배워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애굽에서 있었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의 신들을 어떻게 심판하셨는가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서 애굽에 내린 재앙을 내가 너희에게는 내리지 않겠다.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들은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료하시고 또 회복시키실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 후에 하나님은 그들을 엘림이라고 하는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엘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큰 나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교회 이름을 엘림이라고 지은 교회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나가시다가 엘림교회 이런 교회 이름을 본 적도 아마 있으실 겁니다. 큰 나무, 이게 이제 사막 가운데 비옥한 오아시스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장소는 하나님만이 자기 백성의 필요를 마음껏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날 때, 또 쓴물을 만날 때 그것을 단물로 바꾸시고 우리의 원망을 신뢰와 감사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과정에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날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운 홍해를 가르는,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들의 길은 광야길이고 또 갈증이 일어나는 길이고 또 쓴 물을 만나는 그 길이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우리 광야 생활 가운데 쓴 물을 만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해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시며 또 우리의 치료자이신 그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길, 그리고 쓴물이 존재하는 삶의 길에서 홍해를 가르시며 원수의 손에서 구원의 능력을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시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